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2023년 계묘년 8월달 우리 뱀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우리 뱀띠 여러분들 굉장히 영리하고 머리도 좋고 또 상황 판단력이 굉장히 빨라요. 그래서 대처 능력도 굉장히 강하신 분이 있고 또 인정이 많고 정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정을 베풀었다가 마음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8월달 기운에는 운이 굉장히 높게 상승돼 있지만 인간 풍파가 따라와요. 그래서 사람 속에서 구설수라든지 다툼이라든지 또 인연이라든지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23살 신사생분들, 23살 신사생분들이 뭐 학업에 계신 분들이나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새로운 변화, 변동 운세도 같이 있겠어요. 뭐 하던 일의 변화라든지 뭐 학업의 변화라든지 또 시험이라든지 자격증이라든지 이렇게 새롭게 취득할 것도 있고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고 이렇게 움직임수도 같이 찾아와요. 근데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23살 뱀띠 여러분들이 이룰 수 있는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새롭게 변화를 주면서도 내가 좀 더 편안하게 안정을 찾을 수 있고 또 새롭게 도전하면서도 내가 금방 내 마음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금전의 운세든가 내가 주위 바깥 일을 하면서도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있고 주위의 사람들로 인해서 지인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의 귀인이라든지 운세에서 나서서 내가 한 발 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강하게 들어오지만 인연으로는 다툼이라든지 이별이라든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운세도 같이 찾아와요. 그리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자리에서 괜히 내가 말실수로 인해서 괜히 구설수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사람 조심은 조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35살 기사생분들, 35살 기사생분들이 직장생활에서 좋은 일이 있겠어요. 직장생활에서 원만히 움직이고 직장생활하면서도 주위에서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강하게 들어오고 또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영업문전도 열려있고 사업문전도 열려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계약 추구라든지 새롭게 시도하시는 일이라든지 일적으로 사람들하고 만나서 움직이는 일이 잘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그리고 또 우리 35살 뱀띠 여러분들이 문서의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내가 새롭게 무엇을 시작하시든지 아니면 새로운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든지 아니면 차를 바꾸시든지 이런 문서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또 금전의 운도 좀 편하게 움직이시겠고 문서의 운도 따라오고 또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영업이나 사업도 굉장히 활기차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도 찾아오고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, 뭐 예체능에 계시는 분들, 또 내 사업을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조금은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일적으로도 내가 성과를 올릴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와요. 하지만 좀 조심하셔야 될 건 괜히 내가 몸수로 내가 힘들게 올 수 있기 때문에 길조심 차조심도 나오고 또 음주운전이라든지 또 사람하고 부딪히면은 괜히 관재구설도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47살 정사생분들. 47살 정사생분들이 굉장히 정에 여리신 분들이 많고 또 정에 이끌려서 사람 굉장히 뭐라 그럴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또 베풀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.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이 성주운이 들면서 대운이 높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47세 내가 누릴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8월달 기운에서도 내가 금전의 운도 높이 들어와 있고 운에서 인연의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하시는 일이라든지 직장생활이라든지 원만하게 움직이시겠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새롭게 뭐 일을 미팅을 주선하든지 내가 새롭게 일을 하든지 하시는 것도 굉장히 활성화 있게 움직이시겠고 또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뭐 일을 주선해서 끝맺음을 맺는 것도 사람 속에 구설 따라오기보다는 좋은 성과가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그리고 또 문서의 운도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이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리고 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연인을 만날 수 있고 또 새롭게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운세도 굉장히 강해요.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이 8월달 기운에 운에서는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인연의 운도 강하게 들어오고 금전의 운도 높이 들어와 있지만 좀 힘들게 가시는 분들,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 틀리겠지만 일이 가독가독 가면서 이렇게 막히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일이 잘 해결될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자꾸 지연되고 늦춰지고 이랬던 일들도 8월 달에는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8월 달에는 대체적으로 안정을 찾아가고 모든 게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. 그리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든지 새로운 사람을 만나가면서 새롭게 또 시작을 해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하지만 주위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일이 해결됨과 동시에 인연도 있고 귀인도 있지만 또 약간은 인간으로 약간 구설수도 따라오고 사람으로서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사람 현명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뭐 사람 믿고 투자한다든지 그 사람 믿고 움직이면서 내가 무엇을 주선해서 일적으로 움직이는 걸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셔야지 괜히 내가 사람 믿고 너무 믿고 움직였다가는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금전 움직였다가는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투자 투기 이런 거 하실 때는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59살 을사생분들. 59살 을사생분들이 올해 9세에 들었어도 힘들게 가시기보다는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강해요. 그래서 대체적으로 그동안은 힘들고 답답했던 운에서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사람 속에서 이동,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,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움직임수도 찾아옵니다. 그동안 뭐 매매가 안 됐던 문서라든지 뭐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괜히 일적으로 시끄럽고 주위가 산만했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금전으로 막혀서 윗돌께서 아랫돌 메꾸고 그렇게 회전이 돼야 되는데 회전이 안 되고 꽉 막혀있던 분들은 이렇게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이게 금전수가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일적으로나 내가 명예직에 계시는 분들 명예운에서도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우리 59살 을사생분들도 8월 달에 내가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은 굉장히 강하고 사람 속에서 도움을 받아서 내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금전운에서도 또 풀어지는 운이고 매매나 변화 변동 움직임 속에서도 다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지만 내 뭐 건강 조심 이것 좀 하고 가셔야 되겠어요. 내 몸수가 조금 힘들 수 있고 내 몸에 지병을 얻을 수 있고 사고수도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8월 달에는 건강 조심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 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내가 뭐 처세술을 잘하고 움직이시면 내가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현명하게 움직이시면 좋은 결과 있고 좋은 해결책이 따라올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우리 59살 을사생분들은 8월 달에 하나하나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세 굉장히 강합니다. 71살 계사생분들, 71살 계사생분들이 괜히 사람 믿고 움직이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사람으로 인해서 풍파가 찾아오고 사람으로 좀 산란하게 소리가 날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그래서 사람 믿고 움직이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사람 믿고 내가 움직이는 거 이런 건 대체적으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사람 속에 금전수라든지 근심이 찾아올 수 있고 괜히 말끝에 소리가 날 수 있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괜히 시끄럽다 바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사람 믿고 투자, 투기 움직이는 것, 또 사람 믿고서 일을 같이 도모하는 것, 동업하는 거, 움직이는 거 대체적으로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우리 71살 계사생분들은 괜히 사람 때문에 소리가 나면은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사람 때문에 구설수 따라오고 다툼 따라오고 괜히 관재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8월달 기운에는 만사형통으로 무사형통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운세지만 괜히 사람으로 인해서 소리가 났을 땐 굉장히 크게 소리가 날 수 있고 관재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움직이실 때는 욕심내지 마시고 투자 투기하는 것도 잘 살펴보시고 또 사람 속에 현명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